복내가 살아나면 만병이 물러간다. 뱃살이 쏙 빠지고 뱃속이 편안해지는 기적의 복내 건강법 일 일 특강.
안녕하세요. 나눌수록 충전되는 성토피아 정광영 리포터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은 이십사 절기 중 하나인 백로였죠. 백로는 흰 이슬이라는 뜻으로 이때쯤이면 밤의 기온이 이슬점 이하로 내려가 풀잎이나 물체에 이슬이 맺히는 데에서 유래합니다. 그렇게 뜨겁고 무더웠던 여름이었는데 벌써 백로가 지나 여러분들과 가을의 초입에 들어와 있다니 신기한 광포터입니다. 가을은 바야흐로 고독한 남자의 계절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가을을 참 좋아하는데 성토피아 가족분들은 가을이 왜 좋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와 함께하는 기분 좋은 광포트의 위클리 리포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주는 여성이 오르가즘에 이르지 못하는 주요한 이유들과 관계 시 열 가지 움직임 일, 이 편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볼륨을 높여주세요. 여성이 오르가즘에 이르지 못하는 주요한 이유들. 여성은 남성에 비해 오르가즘을 느끼기가 쉽지 않습니다. 최근 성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에서는 여성이 오르가즘에 도달하는 비율이 육십삼 퍼센트에 그쳐 남성의 팔십오 퍼센트에 비해 크게 낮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 여성들이 오르가즘에 대해 잘 모른다. 오르가즘은 사람마다 다르므로 일률적으로 이것이 오르가즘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 파트너의 관계가 편안하지 않다. 파트너와의 관계가 전적인 믿음으로 연결된 사이가 아닐 때 여성의 몸은 뭔가 차단된 듯한 느낌이 듭니다. 파트너에 대해 충분히 알 필요가 있고 때로는 적절한 짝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삼. 특정한 성적 행동으로 인한 트라우마가 있다. 이성적으로는 트라우마를 극복했다고 생각할 때라도 인체는 트라우마 기억을 잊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관계의 몰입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사. 소변을 보는 걸 잊어버렸다. 여성의 성기를 심하게 자극하면 요의가 덩달아 자극될 수 있습니다. 여성 포인트가 방광과 연결되는 내분비샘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므로 여성들은 성행위 전에 소변을 미리 충분히 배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 오르가즘의 징후를 파악하기. 오르가즘인데도 오르가즘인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오르가즘에 도달한 듯할 때 자신의 몸의 반응을 주의 깊게 관찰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긴 해도 오르가즘에 이르면 다수의 여성들이 경험하는 생리적인 현상이 있습니다.
근육의 경련이나 심장박동수의 증가, 숨이 잠시 멎는 현상 등이 나타납니다. 육. 전희가 중요하다. 대체로 여성은 첫 번째 흥분으로부터 이십 분가량 지나야 오르가즘 단계에 진입합니다. 남성의 삽입 전 전희 등을 통해 오르가즘에 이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희 단계에서 오르가즘을 느낀다면 삽입 때 절정에 도달 확률이 더욱 높아집니다. 이. 관계 시 열 가지 움직임 일 편. 일. 관계의 가장 기본적인 테크닉 중에 하나가 삽입 기술이다. 삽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 느낌은 많이 달라집니다. 아직 흥분하지 않았는데 무작정 돌진한다면 남녀 모두 삽입으로 인한 충만감보다는 불쾌감을 느낄 것입니다. 남성이 단단하게 준비되었다고 그냥 삽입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남자 파트너가 페니스를 손으로 잡고 저항감을 느끼지 않게 삽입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삽입할 때는 밑으로 미끄러져 삽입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삽입한 후 곧바로 피스톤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일 분 정도 삽입한 후 포옹만 한 채 가만히 삽입된 상태를 즐깁니다. 일 분의 시간은 여성을 기대감으로 가득 채우기에 충분하죠. 여성의 감각은 상상 이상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이. 삽입 전 애를 태운다. 쾌감을 높이는 삽입의 기술은 삽입 전에 애를 태우는 시간을 즐기는 것입니다. 삽입을 처음 시도할 때 남성과 여성의 치골이 밀착될 정도로 강하게 삽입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여성이 요구하는 깊은 삽입을 하기 전 남성은 조금만 삽입하고 느낍니다. 여성은 느끼면서 다음에 올 깊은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깊은 삽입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고조되어 남성을 찾아 아래로부터 허리를 들어올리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은 여성의 심리적인 성감을 높이게 되는 것이죠. 여성이 깊이 느끼고 싶어 몸을 앞뒤로 틀면 이때가 바로 깊이 돌진할 찬스가 온 것입니다. 다소 강하게 삽입한 후 세 번은 얕게, 한 번은 깊게 삽입하는 테크닉을 구사하면 됩니다. 삼. 애를 태울 수 있는 체위를 즐긴다. 관계는 애를 태울수록 쾌감이 높아지는 법입니다. 성감을 높이려면 심리적인 것을 십 분 활용할 수 있어야 하죠. 후배위는 여성에게 하반신의 밀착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체위이며 또 이 체위는 체위 자체에서 느껴지는 수치심과 남자가 애를 태우고 있다는 것을 동시에 느끼게 됩니다. 이런 심리적인 것이 작용하면 똑같은 자극이라도 심리적으로 높은 쾌감을 느낍니다. 여성 스스로 피스톤 운동을 전혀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남성에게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자극을 받은 여성은 허리를 돌출시켜 안타까움을 채우고 남성이 여성의 허리를 잡아당겨 안타까움을 충족시켜주면 가쁜 숨을 토해내게 됩니다. 사. 밀착 면적을 넓힌다. 여성의 쾌감을 높이려면 남녀의 밀착 면적을 넓혀야 합니다. 여성이 오르가즘을 느끼기 직전 남성을 힘껏 껴안으면서 자신의 몸과 밀착시키려고 애를 쓰는 것은 본능적으로 쾌감을 더욱 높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절정으로 치닫고 있다면 남녀는 최대한 밀착시킬 수 있는 면적으로 넓히는 것이 좋습니다. 여성들이 남성 상위에서 오르가즘을 가장 많이 느끼는 것도 다른 어떤 체위보다 밀착면이 넓기 때문입니다. 관계 후 남녀는 결합을 풀지 말고 밀착한 상태에서 몇 분간 가만히 있는 것이 좋습니다. 심리적인 만족감이 더욱 깊어집니다.
오. 예민한 곳을 애무할 때는 집중을 피한다. 여성의 가장 민감한 곳은 표면이 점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매우 예민한 곳이죠. 남성의 그곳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민한 부위를 자극할 때는 한 곳에 마찰에 집중되면 쾌감은커녕 고통만 느끼게 됩니다. 성감은 갑자기 자취를 감춰버리죠. 이런 부위를 자극할 때는 한 곳만 자극하지 말고 전체를 부드럽게 자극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손바닥 전체로 파트너의 그곳을 부드럽게 감싸고 애무한 후 어느 정도 흥분에 이르면 그때부터 손가락을 이용해서 애무를 합니다. 여성의 경우는 손가락을 그곳에 위에 올려놓고 돌려 가볍게 문지르고 만지는 등 왕복 운동을 합니다. 곧 그곳에서 자극이 오면 손바닥 전체로 마사지하듯 애무를 하면 짜릿한 쾌감이 전신에 전해질 것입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통통정보통 관계시 열 가지 움직임 이 편. 관계시 열 가지 움직임은 청취자분들의 요청으로 일, 이 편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이 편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육. 삽입 후 애무를 멈추지 않는다. 삽입 전까지 정성껏 애무를 하던 남녀는 일단 삽입을 하고 나면 피스톤 운동에만 온통 신경을 써서 애무를 전혀 하지 않게 됩니다. 애무를 관계가 끝날 때까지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삽입한 후 각 체위에서 애무하기 가장 손쉬운 부위를 애무합니다. 손으로 목덜미, 겨드랑이 및 복부를 애무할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나 복부는 전이 단계에서는 지나치게 예민하여 갑자기 애무하면 싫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흥분이 되어 있을 때 이 부분을 애무하면 자극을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애무 방법은 가볍게 숨을 내뿜거나 입 애무, 때로는 입술로 강렬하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남자 위에 여자가 올라앉는 좌위는 남녀가 너무 밀착되어 있기 때문에 손으로 애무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다소 부자연스럽지만 겨드랑이 밑이나 복부를 중점으로 공략하면 좋습니다. 여성이 팔을 남성의 머리에 두르면 애무하기가 보다 쉽습니다. 순서나 강도, 스피드의 변화를 주면 신선한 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칠. 관계 중 키스로 더욱 자극한다. 경험이 부족한 부부들은 관계 중에 키스를 하면 갑자기 성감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전희가 끝난 후 삽입하면 키스를 전혀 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은 키스 테크닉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삽입하고 있을 때 입술에 대한 애무는 더욱 성감을 고조시킬 수 있습니다. 단 키스를 할 때는 몸을 떨어뜨리고 하지 말고 밀착시킨 상태에서야 효과가 높습니다. 밀착하고 있던 몸을 갑자기 떨어뜨리면 밀착감에 찬물을 끼얹는 결과를 초래하여 성감이 낮아집니다. 키스를 할 때는 입술에 키스하려고 하면 남녀의 체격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아무래도 몸을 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두 사람 사이의 흥이 깨지고 맙니다. 이런 경우는 입술보다는 목덜미, 얼굴에 소나기 키스를 퍼붓는 것이 좋습니다. 팔. 급소 자극을 한다. 관계 중에 성감을 높이기 위해 성감대를 자극하는 것 외 급소를 눌러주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급소는 잘 이용하면 성감대 자극 효과 못지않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발끝에서 허벅지 이르는 선, 발가락의 엄지와 뼈가 교차하는 곳, 종아리 안쪽, 무릎에서 십 센티미터 위가 바로 그곳입니다. 이곳을 공략하면 남녀를 불문하고 성감을 높이는 데 효과가 높습니다. 한창 진행 중일 때 그때그때 이들 급소를 자극합니다. 남성은 여성의 다리를 장난치듯 하며 급소를 자극해줍니다. 특히 발의 엄지를 부드럽게 만져주면 좋습니다. 구. 삽입 후 역삼각형의 회전 운동을 한다. 여성은 성감을 느끼고 싶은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방적인 삽입 운동은 성에 대한 실망감만 안겨줄 뿐입니다. 여성은 눈에 보이지 않는 쾌감 스포트가 있습니다. 그 스포트를 자극하며 회전 운동이 여성의 성감을 높인다는 것을 알고 남자들은 나름대로 체위를 개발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어색하고 불편해서 오히려 여성에게 아프다는 불평을 듣게 됩니다. 즉 회전 운동을 하면서 자극해야 하는 여성의 스포트는 배 쪽의 질벽, 질전벽, 등 쪽의 질벽, 질후벽, 질의 가장 깊은 곳 자궁구 세 곳입니다. 이 세 곳을 회전 운동을 하면서 자극하면 성감이 매우 높아집니다. 이때 완급을 조절해가며 피스톤 운동을 가하면 완벽해지는 것이죠. 십. 피스톤 운동의 완급을 조절한다. 중반의 피스톤 운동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성을 절정으로 이끌기 위해 피스톤 운동의 완급을 조절해야 합니다. 삽입한 후 격렬한 피스톤 운동을 한다고 해서 여성이 오르가즘을 느끼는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전희로 시작하여 점점 여성이 느끼기 시작하여 뜨거워지면 피스톤 운동으로 옮겨서 어느 정도 강도를 높여 자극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남성의 진폭은 크게 되고 여성을 광범위하게 마찰할 수 있습니다. 통통정보통 이. 남자들이 절대 고쳐야 할 관계시 나쁜 습관. 백팔십육 명의 여성이 남자들의 절대 싫은 습관을 털어놨습니다. 싫어도 싫다고 말 못하는 홍길녀의 아픔을 겪고 있다면 잘 들어보시고 고치시기 바랍니다. 너무 아프게 애무를 하거나 삽입을 한다. 사십사 퍼센트. 간지러울 정도로 살살 애무하는 것이 더 좋은데 그는 항상 너무 세게 애무한다. 이러다가 젖꼭지가 떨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다. 아무리 아프다고 말해도 열중하면 들리지 않는지 당초에 바뀌지를 않는다. 김태영, 가명 이십육 세 교사. 나의 그곳을 손으로 살살 만져주는 것은 너무 좋다. 하지만 쿡쿡 찌르다 못해 벅벅 문지르는 것은 너무 싫다. 다음 날이면 너무나 쓰라려서 화장실 가기가 무서울 정도다. 인상을 쓰며 하지 말라고 말해도 정말 싫은 것이 아니라 좋은데 부끄러워서 그러는 줄 아는 게 더 문제다. 이민정, 이십이 세 대학생. 둘 다 부모님과 함께 사는 처지라 한 달에 한 번 관계를 할까 말까인데 항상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그는 꼭 관계를 시작할 때 성급하게 옷을 벗기다 못해 아예 찢을 태세다. 가끔은 윗옷은 입고 아랫도리만 벗은 채 관계를 할 때도 있다. 한 번은 왜 옷을 다 벗기지 않냐고 물었더니 그게 더 흥분된다는 것이다.
내가 마치 그 욕구를 채우기 위한 도구인 것처럼 느껴졌다. 김혜현, 가명 이십팔 세 회사원. 관계 후 바로 샤워를 하거나 잠들어 버린다. 삼십일 퍼센트. 관계하고 나서 껴안아주지는 못할 망정 여운을 느낄 틈도 없이 바로 일어나 씻으러 갈 때는 정말 싫다. 평소에 보면 결벽증도 아닌 것 같은데 대체 왜 그러는지 이렇게 바로 욕실로 향하는 모습을 보면 내가 더러운가라는 생각이 든다. 김희연, 가명 이십이 세 대학생. 예전 남자친구는 관계 후 자기 볼일 끝났다는 듯 아무 말도 없이 잠에 골아떨어졌었다. 잠이 오지 않아 멀뚱멀뚱 천장을 바라보고 있을 때면 내가 여기서 혼자 뭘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곤 했다. 김나정, 이십육 세 회사원. 관계하다가도 텔레비전에서 재미있는 프로그램이나 축구를 하면 빨리 끝내버린다. 도무지 이해가 안 간다. 심지어 텔레비전을 보며 관계를 하기도 한다. 오락 프로그램에 깔깔거리는 웃음소리나 슛을 외치는 축구 해설가의 목소리를 들으며 하면 도저히 집중이 안 되고 나보다도 축구가 더 좋은 것 같아 화가 난다. 조승희, 가명 이십사 세 대학생. 관계하자마자 몸을 빼고 담배를 피우면 정이 뚝 떨어진다. 침대에서만이라도 안 피웠으면 좋겠다. 이연경, 이십삼 세 회사원. 오럴이나 사진 촬영 등 싫은 행위를 강요한다. 이십구 퍼센트. 샤워도 하지 않았으면서 오럴을 요구할 때는 정말 짜증난다. 게다가 오럴이 얼마나 힘든지 전혀 모르는 것 같다. 너무 힘든 날 하기 싫다고 말하면 오히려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거냐며 되레 화를 낸다. 강수진, 가명 이십일 세 대학생. 침대 위에서 그가 원하는 것은 거의 다 해주는 편이다. 하지만 자신의 항문을 만져달라고 하는 것만큼은 못 참겠다. 매번 싫음에도 불구하고 분위기 깨기 싫어 억지로 하곤 한다. 박민, 이십오 세 취업준비생. 자꾸 관계 도중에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자고 한다. 그것도 꼭 자기 휴대폰으로만. 뭐 하는데 쓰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다. 싫다고 하면 꼭 화를 낸다. 나도 찍기 싫은 것은 마찬가지인데. 소지영, 이십삼 세 대학생. 나는 쑥스러워서 신음소리도 내지 못하는데 남자친구는 자꾸만 야한 말을 하라고 부추긴다. 정말 입에서 그 말이 도저히 안 나오는데 자꾸 말하라고 시키고 안 하면 화낼 때도 정말 싫다. 민서영, 가명 이십오 세 회사원. 매번 레퍼토리가 똑같아서 지루하다. 이십오 퍼센트. 정상위에서 시작, 여성상위로 갔다가 다시 정상위로 마무리. 매번 패턴이 똑같다. 처음에 좋았던 자세도 매번 그렇게 하니 좋은 줄도 모르겠다. 한 번은 열심히 체위를 연구해서 시도해보려 했으나 소용없었다. 너무나 허무했다. 김지영, 가명 이십칠 세 회사원. 내 남자친구는 매우 보수적이다. 언제나 정상위만을 고집하고 신음소리도 한 번 들어본 적이 없다. 다양한 체위를 구사하는 친구들의 말을 들으면 너무 부럽다. 알아서 바꿔주면 좋으련만 마치 의무 방어전을 하는 듯한 기분이 들어 가끔씩 불쾌할 때도 있다. 송영주, 가명 이십구 세 회사원. 그가 나의 성감대를 우연히 찾아냈는데 너무 좋았다고 말했더니 계속 그곳만 애무하는 것이다. 다음에도 또 그 다음에도 계속 집중되는 애무에 무감각해질 지경이다. 다른 곳은 장식으로 달려있는 줄 아나보다. 이세진, 가명 삼십 세 회사원.
관계 중 자꾸만 좋냐는 질문을 반복한다. 이십일 퍼센트. 할 때마다 여기 좋아, 좋지, 좋으니 끊임없이 계속 반응을 물어본다. 좋다고 하면 진짠 줄 알고 그곳만 맹렬히 애무한다. 이정민 이십사 세 취업준비생. 정신을 집중해서 느껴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좋으냐는 질문을 계속하면 정신이 분산돼서 짜증난다. 최수정, 가명 이십구 세 회사원. 가끔씩 전에 남자친구 얘기를 들먹이며 내가 더 좋아, 저번에 걔가 더 좋아 라고 묻는데 정말 어이가 없다. 다른 때는 얘기하지 않다가 꼭 관계할 때만 물어본다. 전 남자친구가 더 좋다고 말하면 어쩔 건데. 임진경, 가명 이십오 세 대학생. 자기가 좋은 체위만 고집하는 등 자기 위주의 관계를 한다. 이십일 퍼센트. 항상 시작은 내가 위에서라는 규칙을 정해놓고 강요한다. 어디선가 남자들이 여성 상위를 좋아하는 이유가 시각적인 것도 있지만 정상위보다 편하기 때문이라는 얘기를 듣고 더욱 화가 났다. 나도 위에서 하기 힘든 날도 있고 귀찮은 날도 있는데 무조건 그렇게 해야 한다니 어이없고 황당하다. 김현진 이십일 세 파트타이머. 나는 후배이가 정말 싫다. 얼굴을 볼 수 없고 왠지 짐승같이 느껴져서 싫다고 말했는데도 자기는 그 자세가 제일 잘 느껴진다며 관계 중 꼭 한 번은 그 체위를 요구한다. 임경숙 이십삼 세 대학생. 전 남자친구와 관계는 정말 싱거웠다. 삽입이 전부인 줄 아나 보다. 심지어 애무를 충분히 해주지 않아 아플 때도 많다. 그래서인지 그와의 관계는 즐겁기보다는 꼭 백 미터 달리기나 통과 의례를 치르는 듯한 기분이었다. 송미정 가명 이십사 세 자영업. 제가 오늘 준비한 콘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흥미로운 뉴스에서는 여성이 오르가즘에 이르지 못하는 주요한 이유들에 대해 알려드렸고요. 또 통통정보통에서는 남자들이 절대 고쳐야 할 관계 시 나쁜 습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콘텐츠가 기다리고 있을지, 어떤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뵐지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우리나라 모든 성인들이 자유롭고 행복한 관계를 하는 그날까지 저희 리포팅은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